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술엄마입니다. 오늘은요, 팽이버섯 하나 갖고요, 아주 고급스럽게 팽이버섯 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재료는요, 청양고추 2개, 홍고추 2개요, 가는 소금 반 스푼, 부침가루 1스푼이요, 계란 3개, 팽이버섯은 한 봉지예요. 칵테일 새우 8개를 준비했습니다. 칵테일 새우는요, 끓는 물에서 살짝 데쳐 놓는 게 좋습니다. 식용유 필요합니다. 청양고추 2개는요, 씨는요 뺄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다져주세요. 그러면 곱게 다져지죠? 홍고추도요, 이게 십자를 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다져주세요. 팽이버섯은 1cm 정도로 자를 겁니다. 새우는요, 이런 식으로 놓으시고요, 이렇게 포 뜨는 식으로 반만 갈라주세요. 이렇게 동그랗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팽이버섯 전에 들어가는 재료는요, 이렇게 손질해 놨습니다. 새우도요, 이런 식으로 포 떠놨어요. 포 이렇게 팽이버섯 넣으시고요, 홍고추, 청양고추까지 다 넣으세요. 소금은요, 2꼬집 정도요, 이렇게 넣으세요. 부침가루는 한 스푼 다 넣어주세요. 오늘은요, 팽이버섯 전에 물은 안 들어갑니다. 계란 3개, 계란으로 반죽할 거예요. 이렇게 반죽해 주세요. 자, 후라이팬이 달궈졌으면요, 불은요 중불로 놓아주세요. 식용유를 2바퀴 정도 이렇게 돌려주세요. 준비해 놓은 재료 있죠? 요거를 동그랗게 예쁘게 이렇게 해서 드셔도 되지만 오늘은 좀 고급스럽게 한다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다 새우를 가운데다 이렇게 넣으세요. 새우를 넣으면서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뒤집어 주세요. 새우가 익었잖아요. 여러분 다 된 겁니다. 팽이버섯전이요, 칵테일 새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같이 넣었잖아요. 아주 고급스럽잖아요. 가끔은 이렇게 드세요. 맛있겠죠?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. 술엄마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.